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목요일 말씀을 나눌 이형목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경주로 여행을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제 고향이 경주인데요. 경주로 여행을 간다는 친구들이 있으면 제가 잠깐 컨설팅을 해줍니다. 여기 여기가 놀기 좋고, 여기 여기가 진짜 맛집이고, 밤에는 여기에서 야경을 꼭 보라고 경주 현지인이 직접 알려주는 hot place죠. 캡처하고 링크를 보내면서까지 꼭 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알려줍니다. 좋은 것을 경험하면 다른 사람들도 이 좋은 것을 경험을 해봤으면 하는 마음에 주변에 전하고 싶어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만 알 수 없잖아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7장 3절에서 10절입니다. 그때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성문 앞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왜 우리가 여기 앉아 죽기를 기다리겠느냐? 우리가 성 안으로 들어간다고 해도 성 안에 기근이 심하니 거기서 죽을 것이다. 그렇다고 우리가 여기 앉아 있어도 죽을 게 뻔하다. 그러니 아람 군대에 가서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주면 살 것이고 죽이면 죽는 것이다. 해질 무렵 그들이 일어나 아람 사람들의 진영으로 갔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아람 진영 끝에 다가가 보니 놀랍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람 사람들이 전차 소리, 말소리가 섞인 거대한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습니다. 이에 아람 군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보라, 이스라엘 왕이 헷의 왕들과 이집트 사람의 왕들을 고용해 우리를 공격하려 한다. 그리하여 그들은 해질 무렵에 일어나 자기 천막과 말들과 나귀와 진영을 그대로 두고 도망쳤습니다. 목숨만이라도 건지려고 도망친 것입니다. 나병 환자들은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천막에 들어가 먹고 마셨습니다. 그리고 은과 금과 옷가지들을 가지고 가서 숨겨두고 다시 와서 다른 천막에 들어가 물건을 가지고 가서 또 숨겨두었습니다. 그러다가 나병 환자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래도 잘못하고 있다. 오늘은 좋은 소식이 있는 날인데 우리가 잠자코 있으니 말이다. 우리가 날이 밝을 때까지 이 소식을 전하지 않으면 벌을 받을 것이다. 지금 바로 가서 왕궁에 이 소식을 알리자.
그리하여 나병 환자들은 가서 성문지기들을 큰 소리로 부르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아람 사람들의 진영에 들어갔는데 놀랍게도 사람이 하나도 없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말과 나귀들만 매여 있고 천막도 그대로 있었습니다.
지금 사마리아는 아람 군대에 둘러싸여 외부와의 교역이 어려운 상태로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성 안에는 먹을 것이 없어 물가가 폭등하고 심지어 자녀들을 먹으려고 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장면이 전환되어 성문 앞에 앉아있는 4명의 나병 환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나병 환자들은 그 당시 사람들로부터 격리되어야 했습니다. 나병 환자와 함께 있으면 전염되고 부정해지기에 성문 밖으로 쫓아낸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성문 밖에 서서 구걸하며 지냈는데 삶이 너무 힘들어지자 이성적으로 세 가지 선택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성문 안으로 들어간다. 이 선택지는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성 안의 상황이 좋지 않기에 무언가를 얻어 먹을 수 있을지를 모릅니다. 둘째, 그대로 성문 밖에 서 있는다. 지금 상황은 구걸을 해서 살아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대로 있다가는 굶어 죽을 게 뻔합니다. 셋째, 성을 둘러싸고 있는 아람 군대에게로 간다. 어차피 죽는 선택지밖에 없다면 혹시나 풍족함이 있는 아람 군대에게 가서 항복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받아준다면 그나마 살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이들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을 통해 죽으면 죽겠다는 각오로 세 번째 선택지인 아람 군대에게로 진격합니다. 4명의 나병 환자. 사실 진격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초라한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람 사람들이 전차 소리, 말소리가 섞인 거대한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습니다. 이에 아람 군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보라, 이스라엘 왕이 헷의 왕들과 이집트 사람의 왕들을 고용해 우리를 공격하려 한다. 그리하여 그들은 해질 무렵에 일어나 자기 천막과 말들과 나귀와 진영을 그대로 두고 도망쳤습니다. 목숨만이라도 건지려고 도망친 것입니다. 4명의 나병 환자들이 아람 군대 진영에 도착했을 때 어찌된 일인지 물건들을 다 놔두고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음식들을 마음껏 먹고 보물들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약하고 부정하다고 성 밖에 내쫓은 나병 환자들을 통해서 강력한 아람 군대를 물리쳐 버리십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하나님의 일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사람을 통해서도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발걸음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대적들이 놀라 물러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람 군대를 장악한 4명의 나병 환자들은 자신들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를 경험한 자들입니다. 왕의 군대들도 어쩌지 못했던 아람 군대를 단 4명의 인원으로 물러나게 해버렸으니 스스로도 믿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다 놓고 도망가 버리다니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있는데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다가 나병 환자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래도 잘못하고 있다. 오늘은 좋은 소식이 있는 날인데 우리가 잠자코 있으니 말이다. 우리가 날이 밝을 때까지 이 소식을 전하지 않으면 벌을 받을 것이다. 지금 바로 가서 왕궁에 이 소식을 알리자. 바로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이 은혜가 스스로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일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기쁜 소식을 왕궁에 가서 알리고자 합니다. 분명히 죽을 상황이었는데 반대로 먹을 것과 입을 것이 넘쳐나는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자신이 직접 보고 경험한 구원의 은혜를 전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 좋은 것을 모두가 누리기를 원하는 마음에 성으로 달려가 이 소식을 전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특징입니다. 생명을 경험한 자들이 거저 얻은 이 생명을 자기들만 누릴 수 없어 전하게 되는 것. 너무 좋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꼭 경험해 봤으면 하는 마음. 살 길을 찾고자 했던 자들이 이제는 그 살 길을 전하게 되는 것. 거저 얻게 된 은혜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 바로 복음이 가진 특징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자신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누릴 수 없는 생명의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혜인데요. 우리는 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할 때 잠잠하여서는 안 되겠습니다. 함께 이 은혜를 누리고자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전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복음을 경험한 자들이 향해야 할 방향성입니다. 오늘 하루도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복된 소식을 주변에 달려가 전하는 모든 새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성으로 달려가 전했던 나병 환자들처럼 우리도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로서 주변에 천국 복음을 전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